애들 자꾸 점프해가지고 너무 힘들다. 힘들다 한 거지. 힘들다. 힘들다. 같이 가보실래요? 같이 가보시죠. 같이 가보시죠. 저기 풀풀 뛰고 있네요. 저 친구 때문에 제가 어떻게 하는지 봐봐요.
전 브이로그 찍어요.
너무 센게나. 우리
음식물 쓰레기로 공간이 하나 있어야 되겠다.
김채한 씨, 여기 오니까 좋아요? 한마디 해주세요.
사촌동생입니다. 사촌동생. 전 백구가족의 사위.
앉으세요.
전 지금 밥 먹고 있는 중입니다. 저랑 사촌인데 근데 친구예요. 저기 성아 옆에 성아만 보고
채원아.
이름은 채연이에요. 끝! 안녕히 가세요. 저는 한번 자고 먹고 싶죠? 빨리 먹어보세요.
안 먹고 또 그것도 해야 된다, 소야. 우리 그 불꽃놀이 사는 거 있지? 그것도 해야 되고 그것도 먹어야 된다. 마시멜로도 구워 먹어야 된다. 좀 맛있더라 저번에. 맞지? 어, 뜨겁다. 나중에 꺼내줄게.
나 그냥 저쪽으로 가면 돼.
안 돼요, 멀어.
저 안으로는 들어가면 안 돼.
자, 빨리 오세요. 완이 오세요.
내가!
자, 완이한테 모이세요.
많다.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아, 됐다. 됐다. 시원아, 일로 와. 서우야, 일로 와. 일로 가지 말고.
아, 다 됐어. 다 됐어.
이제 아들 마시멜로 굽기라고 장작 좀
마시멜로 구울 거야. 요거 불 붙여가 구워줄게.
자판기에 10,000원짜리 이거. 너무 뜨거운 정도로 하지 말고 더 구워, 더 구워, 한참 더 구워야 돼.
아니, 얘들아.
약간 거뭇거뭇해질 때까지. 어, 좋아. 어, 맞아. 반대로. 서우 반대로.
근데 이거는 불이 없다. 불이 없다. 불이.
1등, 2등, 3등.
또 맞아. 싫어. 나 신발 벗어가지고 토끼 할래. 이거. 형아, 그러면 무슨 사람 이거 한 개 빼가지고.
왜?
안녕 친구들. 안녕 친구들.
어제보다 작은데.
뭐,
그럼
이게 생각보다 넓어갖고 물이 가늠이 잘 안 되던데.
아니, 물이 가능이 안 된다.
아이고, 니 손 씻었나?
응. 나 화장실 갔다 왔어.
괜히 이거 펼쳐놓고 하는 거 그냥.
그래가지고
야식이 라면 먹방 하는 거. 와, 가는 막, 한 봉이 그냥 큰 거 한 봉이 돼.
어제보다 좀 조그만데.
라면,
이거 다 먹으면 트램폴린 타러 가야지. 근데 아직 시작하지
라면 열 몇 개씩 먹게 나와. 그거 어찌 사는 거 몰라.
않아요.
뱅이 들어도 뱅이 들어도.
놀고 있어요.
<laughs> 너무 많이 먹으면.
오빠, 트램폴린 아침은 더 빨리 먹는 거야. 맞지, 할머니?
또 가노, 또 가노. 나 빨리 만나오노.
아, 궁뎅이가.
막 이 행사하는 데 가면, 시훈아, 길가에 막 아저씨가 이리 만들더라, 이가.
주하나, 이모 봐봐. 이거 들고 이모한테 김치 해줘. 이모 보고 이모.
그런 것보다 차라리 이게 낫다.
그 색소나 이 색소나 거의 비슷할걸?
그래요.
이렇게 있어. 동그라미.
이거 어린이날 선물로 받은 거예요.
네.
채원이도 한번 이모 보고.
못생겼어.
아들 이 양으로 치면 엄청 나오더라, 이가.
사탕을 먹겠습니다. 맛있네.
설탕은 요만큼 붓는데 이래갖고 막 시시고.
솜사탕. 이제 아까 전에. 맛있는 솜사탕. 바이바이. 바이바이. 아니, 저도 나무죠. 나무죠.
그래 하지 마라.
이쪽에 대양.
윤채원 너도 유튜브 해라.
너도 하지 마.
채원 튜브 해라. 어?
윤채원 튜브. 윤채원 튜브래.
어?
윤채원 TV.
네. 대포 같죠? 이게 대포.
완이 TV. 완이 TV 보라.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근데
쌍따봉?
이 맛은 조금 모르겠고 하얀색 맛은, 핑크색 맛은 조금 딸기 맛인 것 같아요.
<laughs> 아이고 잘하네. 사랑해주세요. 사랑해주세요.
사랑해주세요.
맛있는 솜사탕.
다시 해봐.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이래야지.
아,
응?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구독과 좋아요 사랑입니다. 아직. 엄마 나 왜 그런 거 근데 공이 없어져서 못해요. 지금 농구를 하고 있었는데 저기 장 해야 돼.
자, 이제 채연이 한번 해. 그렇지. 아이고, 다시. 그렇지.
안녕 친구들, 안녕 친구들.
그래, 부담스럽더라.
아니다. 서우가 너무 밀어가지고.
바이킹 같다.
불안한 게 아닌데.
체력을 키우고 아무도 맛이 안 난다.
베트남 아궁.
거의 똑같네. 똑같은 거 같다.